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의 특징은 증상이 다양합니다. 그런데 더욱 중요한 것은 증상이 나타나는 순서가 있다는 것인데요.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처럼 광범위한 증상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를 본 적이 없다. 미국 국립전염병연구소가 분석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위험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한 연구팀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었을 때 나타나는 순서를 발표했습니다. 흔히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을 때 나타나는 증상으로는 발열, 기침, 구토와 함께 미각과 후각이 상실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증상들이 나타나는 순서를 살펴보면 제일 먼저 발열이 발생하고 이어서 기침, 근육통, 메스꺼움과 구토, 설사 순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다른 바이러스 질환과는 다른 모습이라고 하는데요. 독감은 기침부터 발생해 고열로 이어지고 우리나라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메르스와 사스는 구토 전에 설사가 먼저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렇게 바이러스로 인한 증상의 순서를 알면 다른 호흡기 질환과 구분이 가능해져서 코로나십구 환자의 파악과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이 밖에도 사이언스지는 장기별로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증상을 분석해 발표했는데요. 간과 신장의 경우에는 면역체계가 과부하되어 손상을 입는 경우가 있고 뇌에도 영향을 주어서 뇌졸중이나 뇌염을 일으킵니다. 거기에 이미 정신질환을 갖고 있는 환자들이 코로나에 대한 공포로 인해 정신질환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또 원형 탈모 증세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었고 냄새와 맛을 느끼지 못하는 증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특히 후각상실 증상은 중요합니다. 후각상실은 유증상이 아닌 무증상 환자에게 더 심하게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각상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무증상 환자를 가려내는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 한편 지금까지 소개한 것과는 다른 무시무시한 합병증 증세도 있습니다. 얼마 전 미국 백악관의 보안실장 크레드 베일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투병 중에 오른쪽 다리 일부와 왼쪽 엄지 발가락을 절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증상 중 하나는 바로 혈전이 만들어지는 건데요. 그래서 혈전이 혈관을 막았을 경우에는 신체에 괴사가 일어나고 결국 팔다리를 절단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발열, 기침 등 경미한 호흡기 증상부터 뇌졸중, 신체 괴사 등 중증 증상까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증상들. 조금이라도 코로나 증상이 의심된다면 나와 주변 사회의 건강을 위해 빠르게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데일리였습니다.